If I open up my eyes, I can see the sky. I can see the sky. See the sky. See the sky. Watch
여기는 하동군 북천면입니다. 지금 코스모스 메밀꽃 축제가 한창입니다. 하동으로 함께 여행을 떠나볼까요? 여기는 주무대 입구입니다. 주차장 맞은편이 주무대 입구입니다. 전경이 정말 멋지죠? 코스모스가 많이 피었네요. 처음으로 가볼 곳은 이곳입니다. 이 간판 왼쪽에 입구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포토존이 눈에 보입니다. 여기서 사진 한 장 찍고 가야겠죠. 백일홍이 정말 장관입니다. 코스모스가 정말 많이 피었네요. 아름다운 조형물도 있습니다.
멀리 보이는 곳이 전망대입니다. 이제 꽃밭을 한번 둘러볼까요? 오늘은 날씨도 정말 좋습니다. 꽃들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전망대 전경입니다. 전망대에서 본 꽃밭의 모습입니다. 뒤에는 작은 연못도 있습니다. 전망대 옆에는 풍차도 있네요. 기차가 지나갑니다. 이제 반대편 꽃단지로 가보겠습니다. 넝쿨 터널이 있네요. 호접란 꽃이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사진 찍기 좋은 곳입니다. 이쪽 구역에 포토존이 몇 군데 있습니다. 캐릭터도 재미있네요. 여기는 사람이 많지 않은 곳입니다. 정말 혼자 보기 아까운 경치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꼭 구경 오세요. 코스모스가 바람에 날리네요.
해바라기도 많이 있습니다. 이쪽 꽃단지는 사람이 많이 오지 않는 곳입니다. 가을의 꽃은 역시 코스모스입니다. 천국의 계단으로 올라가 볼까요? 여기가 가장 핫한 포인트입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곳이 꽃들도 가장 활짝 피었습니다. 천국의 계단 앞은 가장 추천할 만한 곳입니다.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입니다. 이제 물레방아 쪽으로 가겠습니다. 핑크뮬리가 있는 곳으로 가려면 여기를 지나가야 합니다. 이 다리를 잘 기억하세요. 뒤로 가면 핑크뮬리가 있는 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 도로를 따라오면 이곳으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가는 길에 치유 카페도 있네요. 드디어 핑크뮬리 단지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이색적이고 멋집니다. 정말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맞은편 핑크뮬리 단지입니다. 멀리서 보니 참으로 이채롭습니다. 갈대와 핑크뮬리의 조화를 보여주네요. 중간에 송아지도 있네요. 갈대밭이 참으로 멋집니다. 메밀꽃은 시들어가고 있네요. 주무대에 왔습니다. 여기는 공연도 하고 노래자랑도 합니다. 주무대에서는 많은 행사가 있으니 안내표를 참고하세요. 여기는 특산물 먹거리 장터입니다. 푸드트럭도 있네요. 왼쪽에서는 특산물을 판매합니다. 하동 북천여행 꿀팁도 꼭 챙겨가세요.